찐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년 이월 육일 찐쌤의 글로벌 투자의 정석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찐쌤 김진입니다. 어, 목요일 저녁입니다. 어, 오늘이 뭐 일주일 중에 제일 힘든 목요일이기도 하고, 또 오늘 날도 춥고 오후 들어서는 막 눈도 엄청 내리고 뭐 많이 고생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이제 내일이면 금요일이니까 오늘 저녁까지 계속해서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방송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에서는 어, 생각보다 빠른 회복이 어, 하드웨어 일부에서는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제가 써놓기도 했지만 ASIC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는 뭔가 생각해 볼 부분, 그리고 다르게 대응해야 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이 발견이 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요. 시장 자체는, 주식시장 자체는 특별한 변화가 없었지만, 음, 변화가 있었다라고 하면은 장기금리, 오히려 환율, 뭐 이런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중요하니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최종적인 결론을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 사실 굉장히 많은 이벤트 속에서 시장이 잘 버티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들을 오늘 좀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우선 이제 첫 번째로 지난밤에 있었던 미국 증시 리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밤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다우지수의 강세 속에서 전반적으로는 소강 상태의 흐름으로 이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장 시작 전만 하더라도 분명히 보면 나스닥 선물이 한 일 퍼센트까지도 빠지고 조금 많이 물리, 밀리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잖아요. 근데 정작, 음, 본 시장에서는 그런 약세들은 충분히 방어가 되면서 마무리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미국 시장을 보면서 내렸던 결론은 그냥 어, 지그재그의 미국 증시다, 이 부분입니다. 요 지그재그의 미국 증시라는 거는 최근에 이제 미국 증시를 설명하고 있는 외신 기사들에서도 되게 많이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저도 어쩔 수 없이 쓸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실적 시즌이니까 이제 종목별로 이렇게 튀는 종목도 있고 또 빠지는 종목도 있고 이러면서 이제 등락도 있고, 또 이런 것들이 어떨 때 보면은 섹터별로도 조금 돌아가는 분위기입니다만, 시장 전체적으로 보면은 특별한 변화는 없는 상황이 어제까지 나타났던 것 같습니다. 어, 지난밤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하드웨어가 강했고 또 빅테크나 소프트웨어가 약했고 뭐 이런 흐름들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돌아가는 그런 모습인 것 같고요. 또 그 앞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매크로 가격 지표에서 오히려 생각할 거리가 있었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지난밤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하드웨어가 상대적으로 강세였다. 두 번째, 빅테크와 소프트웨어는 상대적으로 약세였다. 그리고 금리와 환율의 변화가 의미 있게 있었다. 이것을 가지고 모두 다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말씀을 드리고, 어, 최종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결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꼭지는 하드웨어의 상대적인 강세인데요. 이게 걱정보다 조금 괜찮은 형태, 특히 어, 제가 오타인데 ASIC 반도체에서 그런 흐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늘 이렇게 항상시 오타가 하나씩 하나씩 있는 것 같습니다. 보면 이제 알파벳이 이천이십오 년 CAPEX 규모 자체를 칠십오 billion 유에스 달러로 발표를 했잖아요. 마이크로소프트가 팔십 billion 유에스 달러를 발표를 했으니까 거의 여기에 육박하는 금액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딥시크가 휘몰아쳤지만 어, 빅테크의 투자는 바뀌지 않고 유지되고 있는 게 확인이 됐던 것 같고, 그래서 지난밤에 보면 이렇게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해서 반도체에서도, 그리고 아리스타 네트워크에서도, 그리고 또 하나 원전, 음, 원전에서도 이렇게 의미 있게 계속해서 회복을 시도하는 그런 흐름들이 어제는 또 상대적인 강세 형태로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드웨어 전체가 사실은 꽤 유사한 형태를 보이고 있는 것은 사실이거든요. 하지만 내용상으로 보면은 조금 주목하고 싶은 디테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간만에 이제 외국 기업이 있지만 국내 자료를 가지고 좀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 뭐 이거 자세히 하나, 자료 하나씩 하나씩 볼 건 아니고요. 에이엠디가 이제 실적 발표를 했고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근데 주가가 많이 빠진 가장 핵심적으로 나쁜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이제 앞으로 AI 가속기 매출 전망을 하지 않겠다라는 이야기가 있었던 부분이, 이 부분이 굉장히 이제 시장에서는 부정적으로 인식이 되었던 것 같은데요. 특히 그리고 그 중에서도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AI 가속기 시장에, 특히 추론 시장에서 ASIC 반도체가 빠르게 침투를 하고 있다. 뭐 요런 것들도 에이엠디의 약세 요인 중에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실제로 종목들을 보게 되면 앞서 봤듯이 지난 밤에는 어, 보면 구글의 CAPEX 덕분에 엔비디아나 그다음에 브로드컴이나 음, 마벨 테크놀로지나 모두 다, 다 회복하는 그런 상승의 모습이 있었습니다만, 좀 추세의 형태로 보면은 조금 다른 형태로 다른, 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를 보게 되면 지난밤에는 같이 강세를 보였죠. 하지만 실제로 쇼크를 받았고 이 쇼크에 대한 아주 의미 있는 회복, 이런 것들은 여전히 나타나지 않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반면에 브로드컴 같은 경우 보시면 하락폭에 거의 한, 제 기준에 정확히 계산해 보진 않았습니다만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이 칠십 퍼센트 정도는 회복을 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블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뭐 칠십 퍼센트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회복을 해내고 있는 모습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 확실히 똑같이 범용 반도체나, 어, ASIC 반도체나 똑같이 충격을 받았지만, 반도체에서 생각을 해보면 똑같이 충격을 받았지만, 어, 회복하는 정도가 범용 반도체하고 ASIC 반도체의 형태가 조금은 다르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는 투자 전략의 측면에서 생각을 해보면 ASIC 반도체의 경우 결국은, 어, 지금 보여드리는 마블 테크놀로지에서도 이해를 할 수 있고, 가장 많이 회복을 한 브로드컴에서도 이해를 할 수 있듯이 기본적인 이 상승 기조 자체가 훼손되지 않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라고 본다면 투자 전략 자체에서도 약간의 변화, 즉 어떤 부분이냐면 이 딥시크 충격이 있어, 있었을 때 어쩔 수 없이 단기 변곡점이 발생을 했으니까 제가 그렇게 분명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브로드컴 같은 경우는 절반 정도, 마벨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전량 정도 팔아도 어쩔 수 없을 것 같다. 일단은 변곡점에 대응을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부분에 일정 정도는 되돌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추세적으로도 결국은 장기 추세를 훼손하지 않고 빠르게 회복한다라는 그런 특징도 있지만 앞서 확인을 해봤듯이 펀더멘탈 차원에서도 보면 ASIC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르게 접근할 필요가 있다라는 게 확인이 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결국 이제 엣지 AI 시장이 개화가 되면서 확실히 추론 영역에서, 학습 영역은 아직까지는 범용 지피유의 영역이지만 이 추론 영역에서만큼은 에이직의 파이가 커지고 있는 게 확인이 되고 있는 것 같고, 요건 에이엠디 실적을 통해서도 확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ASIC 반도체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난번에 있었던 딥시크 충격으로 축소를 시켰던 부분에 일정 정도는 되돌릴 필요가 있어 보이는 수준의 회복이 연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래요. 반도체뿐만 아니라 원전도 비슷하고 뭐 전력기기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하드웨어 전체가 사실은 굉장히 이제 딥시크 쇼크 이후에 유사한 형태를 보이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어, 확실히 보면은 가장 앞서 있는 게 ASIC 반도체 그리고 에스엠알 쪽이 가장 앞서 있는 것 같아요. 회복의 수준을 보게 된다면 이렇게 음, 세부 섹터별로 조금 미세한 다른 관점을 가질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판단까지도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첫 번째로 오늘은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 브로드컴, 마블 테크놀로지로 대변되는 ASIC 반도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어, 두 번째 꼭지는 이제 빅테크 소프트웨어는 지난밤에 상대적인 약세였다, 이 부분인데요. 뭐 가장 핵심적으로 가장 큰 이유는 알파벳이겠죠. 알파벳이 한 칠 퍼센트가량 약세를 보이면서, 뭐 이 알파벳의 약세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예고된 바이니까 뭐 특별한 건 아닌 거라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가장 크게 약세를 보였던 알파벳도 실질적으로 보면은 요 정도 충격이니까 전체 추세에 대한 그런 훼손으로 보이진 않고 단기에 상승 시도했던 거에 대한 이탈 정도로만 보이는 상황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나머지 빅테크들도 유사한 형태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이제 빅테크가 전반적으로 약세였지만 추세적인 충격은 없었던 수준의 약세였던 것 같고요. 또 급등했던, 그 전날 급등했던 팔란티어가 급등했으니까 어쩌면 다 자연스러워 보이는 조정 정도가 나타났던 모습인 것 같고, 또 여기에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음, 삼 퍼센트대 약세를 보였습니다. 근데 삼 퍼센트대 약세를 보였다고 하더라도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이 안정조정 레벨 자체는 이탈하고 있지 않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테슬라가 상대적으로 최근에 좀 많이 약하긴 하지만 큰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하나 좀 더 생각을 해 보게 된다면 실적 발표를 했던 그 엔페이즈의 영향도 약간은 조금 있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가 약세 요인에 어, 기사도 그런 형식으로 나왔었는데요. 엔페이즈라는 회사가 이제 그 캘리포니아 지역에 이제 특화되어 있는 회사이기도 한데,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부분에서는 엔페이즈하고 테슬라가 경쟁 관계에 있습니다. 근데 그저께죠. 그저께 엔페이즈 실적이 발표가 됐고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거든요. 물론 엔페이즈의 주 핵심 비즈니스는 인버터입니다만, 태양광 인버터입니다만 이에스에스 비즈니스도 한단 말이죠. 근데 그 상황에서 엔페이즈의 실적이 좋다 보니까 캘리포니아 지역에서는 테슬라하고 경쟁 관계이다 보니 테슬라에게 역으로 좀 작용했다. 이렇게 이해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거기에 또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자동차 판매가 자동차 판매가 상대적으로 좀 더 더 나쁘게 나왔다, 뭐 이런 부분들도 어, 테슬라 약세 요인으로 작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기본적으로 테슬라 뭐 이브이에 대한 판매 부진, 뭐 그 다음에 이에스에스에서 충격적인 쇼크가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경쟁업체가 더 좋아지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테슬라의 주가 약세에 아주 핵심적인 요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아직까지는 이 안정조정 레벨을 유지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이제 일론 머스크를 막 반대하는 시위가 미국 곳곳에서 막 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아마 내일쯤 제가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일론 머스크가 이제 도지 수장으로서 어, 요새 공무원들한테 메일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둬라, 뭐 이런 메일을 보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요 부분에 관련해서는 내, 제가 내일 이제 고용보고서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니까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찌됐든 테슬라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어, 상대적으로 최근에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만 이 안정조정 레벨을 이탈하지 않는 수준의 약세, 만일 그렇게 될 거라고 크게 생각되지는 않습니다만 이렇게 이탈이 난다, 나타나, 나타난다고 한다면, 그러면 우리가 지금 테슬라는 비중을 조금 축소시켜 놓은 상태잖아요. 거기서 더 비중을 좀 축소시킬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거는 나타나 봐야 알 수 있는 문제고, 일단은 그냥 음 아직까지 테슬라는 안정조정 레벨을 유지하고 있다, 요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빅테크, 소프트웨어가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였던 하루였는데요. 하지만 어, 앞서 쭉 설명을 드렸듯이 뭐 이렇게 의미 있는 상대적 약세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운 수준에서 마무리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꼭지는 이제 금리하고 환율에서의 변화가 있었다라는 부분인데요. 지난밤에는 확실히 이제 증시보다는 금리와 환율의 변화가 비교적 뚜렷하게 나타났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어, 보시게 되면 그 무엇보다도 장기물 금리가 하락한 것이 가장 큰 특징인데요. 제가 이제 그거 관련한 기사도 가지고 와봤는데, 이제 그, 결국 뭐냐, 공급이 늘어나는 공포가 축소되면서 거기에 이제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지수가 약하게 발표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십 년물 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다, 이 기사입니다. 근데 이 기사를 가지고 많은 것을 설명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어찌됐든 좀 그냥 우선 경제지표 하나하나 보지 않더라도 말씀드려보면 에이디피 민간고용은 그렇게 나쁘지 않게 발표가 됐는데요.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지수는 좀 부진하게 발표가 됐습니다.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십 년물 금리를 아래로 만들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고요. 말씀드린 대로 오히려 저는 수급상의 문제, 수급상의 문제가 가장 크게 작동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재무부에서 채권 발행 규모를 발표를 했었는데요. 요게, 어, 크지 않게 발표가 됐고, 앞으로 몇 개월 동안은 이 채권 발행 규모가 유지될 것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는 이야기는 앞으로 몇 개월간 최소한 채권 공급이 더 많아지지는 않는다는 걸 의미하는 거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공급이 늘어나지 않으니까 채권 가격은 상승할 수 있을 거고, 채권 가격이 상승했기 때문에 금리가 하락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실제로 이제 십 년물 금리를 보시면 어, 나름 꽤 큰 폭의 약세가 나타났는데요. 아, 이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떤 매크로적인 이슈, 만약에 매크로가 굉장히 안 좋아진다거나 하는 그런 이슈를 동반했다기보다는 수급상의 이슈 때문에 십 년물 금리가 비교적 큰 폭의 약세를 보이면서 사 점 오 이하로 떨어졌다. 이게 나름, 음, 지난 밤에는 금융시장에서 가장 큰 변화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찌됐든 수급상의 이유로 금리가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금리가 하락을 하니까 당연히 달러 지수도 하락을 하겠죠. 그래서 달러 지수가 연속해서, 음, 삼 일 연속으로, 지금 빨간색은 현재 시간에서 거래되고 있는 거고요. 이 정체 구간 내에 이제 추가적인 약세가 삼 일 연속으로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제 이 달러 지수나 뭐 원달러나 위안화나 유로나 다 유사한 형태의 그 정도의 추가 하락 정도가 있었던 모습인데, 음, 의미 있는 변화라고 한다면 엔달러였던 것 같습니다. 엔달러는 보시는 것처럼 이 안정 레벨 자체를 이탈하는 일종의 레벨 다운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음, 엔달러의 변화가 나타났고, 이거는 우리가 좀 주목해서 봐야 되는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아시는 대로, 음, 일본 중앙은행 비오제이는 금리 인상을 단행을 했죠. 근데 정작 단행을 하고 나서부터의 엔달러의 흐름은 보시는 것처럼 특별한 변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기에 이제 관세 전쟁이 본격화되면서 기본적으로 달러 지수가 강세인 상황이었고, 연준 역시 이제 계속해서 코멘트를 하는 게 매파적 금리 인하만 이야기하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 음, 비오제이가 금리를 인상했음에도 불구하고 엔달러의 실질적인 충격은 나타나지 않았던 거였죠. 그런데 이제 지난밤에 음, 드디어 장기금리가 한 번 더 레벨 다운을 하게 되니까 달러 지수가 추가 안정을 보였고, 그래서 이 엔달러에서도 의미 있는 변화가 나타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해석은 이런 것 같습니다. 어떤 이렇게 전격적인 통화정책의 변화를 수반하는 장기금리의 하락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어찌됐든 미국 금리 같은 경우에는 음, 관세로 인해서 물가 이슈가 존재하기 때문에 여전히 상승 압력도 존재하는 그런 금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지금 엔달러가 다시 이렇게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만, 작년 칠월처럼 음, 급격한 하락을 보이게 되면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라는 그런 수급적인 이슈를 낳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일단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세상 일은 모르는 거고요. 또 이 엔달러의 하락, 그래서 엔캐리 트레이드의 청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금융시장에 지난 칠월에 아주 강력한 트라우마를 주었던 그런 금융시장 변수였잖아요. 그러니까 혹시나 모를 변화 가능성에 대해서 이제부터는 엔달러가 한 단계 레벨 다운 했으니까 주목을 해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시장이, 주식시장이 생각보다 더 이상하게 부정적으로 반응한다면 우리는 꼭, 어, 이, 이 엔달러의 약세와 연결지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 부분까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 다음 이야기는요, 음, 사실 지난번에 제가 시간 관계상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를 한번 보고 싶은데 말씀드려야 하는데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다고 해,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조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이제 아마 다 확인하셨겠지만 연, 음, 긍정적인 오십 점 구로 긍정적인 수준으로 발표가 됐고, 이거는 굉장히 연속적인 개선세입니다. 삼 개월 연속 개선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이 헤드라인 지수 전체가 개선이 되고 있는 상황이 신규 주문, 가장 중요한 항목이라고 할 수 있는 신규 주문의 개선을 동반하고 있는 숫자라는 점에서 나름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해서 좀 물론 반대로 해석하는 쪽도 있습니다. 이게 관세 전쟁이 나타나기 전에 미리 주문을 진행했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이다. 이렇게 경계해서 해석하는 쪽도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떤 생각이냐면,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그렇다고 해서 관세 전쟁 때문에 갑자기 호조세를 나타난 게 아니라, 우리는 참 시계, 시간을 예전으로 돌이켜 보면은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에, 이후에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어떻게 변하는지 이건 주목해서 보자, 이렇게 이야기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이제 그때 기대했던 흐름이 그대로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에 지금 그래도 나타나고 있다. 삼 개월 연속 상승이니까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저는 뭐 조금 평가절하해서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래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이제 그 말씀을 말씀, 음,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개선된다라는 게 사실 뭘 의미할까요? 결국은 AI 엄청나게 계속해서 파이를 키우고 있는 이 AI 산업에 밀려서 그동안 부진했던, 진짜 부진했던 미국의 일반 제조업의 개선을 의미하는 거 아닐까요? 사실 그거 하나만 놓고 보자고 하면, 일반 제조업만 놓고 보자고 하면 AI 랠리가 계속해서 이어졌던 지난 이, 삼 년의 기간 동안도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보시면 계속해서 오십을 중심으로 한 번도 개선되는 흐름이 뚜렷하게 나타난 적이 없습니다. 그만큼 일반 제조업이 부진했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그게 정말로 이제는 본격적인 개선을 보이기 시작한다고 하면 드디어 일반 제조업에서도 나름의 사이클상의 개선 사이클이 본격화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이런 변화가 있다라면 주식시장에도 어떤 영향을 줄 겁니다. 근데 이게 보통 주식시장으로 이어지는 가장 일반적인 형태는, 그쵸, 제가 늘 많이 말씀드리지만 러셀 이천 지수의 상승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가장 일반적인 형태입니다. 러셀 이천 지수를 한번 볼게요. 러셀 이천 지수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이게 확실히 십이월 초부터 이렇게 조정으로 전환됐고 그 이후에 등락을 오갔지만 아직까지 본격적인 상승은 나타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어저께까지는 마무리를 한 모습입니다. 그러면 이때 십이월 달에 음, 왜 조정으로 전환됐을까 생각을 해보면 그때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예, 십이월 달에 금리, 장기금리가 이렇게 급등을 하면서, 그러면서 금리에 가장 민감한 업종이잖아요. 일반 제조업들은 돈을 빌려야 하는 곳이니까 이렇게 장기물 금리가 급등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러셀 이천 지수의 부진이 있었다, 이렇게 해석을 해왔고, 우리 뭐 저는 그 해석은 아직까지는 틀리지 않은 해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앞서 봤듯이 십 년물 금리에서 일종의 레벨 다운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서 지금 봤듯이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좋아지는 걸 확인했잖아요. 그러면 만일 지금 형성되어 있는 이 러셀 이천 지수가 위로 상향 돌파되게 될 경우에는 저는 어, 변수의 측면에서도 그리고 매크로 전체의 측면에서도 이 변화는 충분히 따라가 볼 만한 변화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러셀 이천 지수 다시 한번 상승 전환 여부에 대해서는 주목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저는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한 번은 꼭 말씀을 드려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틀이나 지난 이슈지만 좀 지나서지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이제 요 정도로 정리를 하고 이제 결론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앞서 쭉 살펴봤듯이 시장 자체는 이제 특별한 변화가 없었던 하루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하드웨어 그리고 이제 빅테크 소프트웨어가 막 이렇게 엇갈리면서 하루는 이쪽이 세고 하루는 이쪽이 세고 하면서 기본적으로 증시는 지그재그 형태의 정체 기조가 이어지는 상황이고, 그 흐름은 지난밤까지 나타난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매크로 가격 지표의 변화가 있지만 아직까지는 증시에 직접적인 충격은 없는 상태로 보여지니까 일단 주목만 하고 본격적인 대응을 할 시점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러니까 그러면 시장 관점은 계속해서 중장기 상승 기조 내에 지금 단기 정체 상황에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좀 디테일로 가보게 되면은 하드웨어 일부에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ASIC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보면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라는, 그리고 오히려 개선이 보인다라는 모멘텀이 있어 보인다라는 긍정적인 신호도 보이는 섹터들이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런 부분들도 우리는 잘 고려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나서 증시가 십이월 에프오엠씨 이후에 정말 딱 갇혀서 되게 답답하게 전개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잘 수익도 안 나고. 그런데 한번 우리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이 주 동안 무슨 일이 있었나 생각을 해보면 딥시크라는 엄청난 이벤트가 한번 있었고요. 관세 전쟁이 시작된다라는 그런 이벤트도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 주 동안 가장 핵심적인 기업들의 실적도 발표된 상황입니다. 그럼 따지고 보면 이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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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모두 다 대단한 지표거든요. 모두, 모두가 대단한 지표가 아니라 모두가 대단한 이벤트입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증시는 정체 구간을 유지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딥시크, 관세 전쟁, 이거는 절대 증시에 좋은 이슈가 아닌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시는 기존에 있는 정체 구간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본다면, 어, 지난밤까지 최소한 그렇게 유지가 됐으니까 그 부분을 생각해 본다면 굉장히 많은 불확실성 요인이 존재했지만, 그런 것들이 발생했지만 되게 잘 버티고 있는 증시다. 이렇게까지도 우리는 결론지어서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진짜 잘 버티고 있는 증시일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맨 나중에 제가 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밤 체크포인트 말씀드릴게요. 오늘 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외에는 특별한 경제 이벤트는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내일 밤에 이제 고용보고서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요거에 관해서는 내일 저녁 때 제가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 약간의 환경 중에 고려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 보이는 것 같거든요. 그 부분 제가 좀 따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계속 이제 요런 거 말씀을 자꾸 드리고, 이게 실제로 이제 시장을 이해하는데 되게 핵심적인 부분이기는 한데, 요런 말씀 드리면 굉장히 낯설어 하시고 좀 불편해 하시는 그런 게 좀 느껴져 가지고, 아, 참 계속 말씀을 드려야 하긴 하는데 말씀드릴 때마다 아, 조회수 안 나오면 어떡하지 뭐 이런 걱정도 하게 됩니다. 네, 시장은 시장 자체로만 보면은 지금 정체 구간 유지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언제 방향이 설정될지 그것만 계속해서 점검하면 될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게 진짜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서, 진짜 많은 이슈가 있지만 어, 굉장히 걱정스러워하는 상황이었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 시장은 굉장히 안정적인 상황이고 의외로 상승 압력도 충분한 증시 상황이니까 어떤 상황에서 어떤 변곡점이 나타날지 잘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새벽에 아마존 실적 발표가 있죠. 이제 빅테크 중에서는 마지막 기업입니다. 지금까지 빅테크 실적을 보면 메타만 올랐고 애플 빠졌고, 음, 마이크로소프트 빠졌고 알파벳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아마존은 오를 차례 아닐까요? 뭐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죠. 어, 등, 당연히 캐펙스를 중심으로 봐야 될 것이고요. 그래서 어떻게 볼지 내일 아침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망 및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큰 틀에서 아직까지 시장이 뚜렷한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니까 전략을 크게 수정할 부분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제 판단이 음, 일련의 상황에서 기본적으로 시장이 변수보다는 훨씬 더 견조한 증시다라는 건 확인이 되고 있는 것 같고, 세부 디테일로 들어가 보면 부정적인 징후가 나타난, 부정적인 이슈가 있는 종목들은 그렇게 추세가 훼손적이지 않고, 긍정적인 이벤트가 있는 종목들은 추세 회복 혹은 강화, 추세의 강화 형태로 나타나고 있는 게 지금까지 시장 모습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전까지 가이드라인 자체를 특별하게 변화를 들여서 말씀을 드리진 않았지만 점점 오히려 미세적으로는 긍정적인 대응을 할 부분이 조금 많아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가, 감안을 해서 제가 그 전까지 말씀드렸던 주식 비중의 요 하단, 이 하단을 오 퍼센트 정도 상향 조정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제까지는 주식 비중을 육십에서 칠십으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하단 육십오에서 칠십으로 조정한다 이 말씀인데요.
뭔 소리 하는 거냐, 말장난이냐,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건 이제 제가 말, 의미하는 바를 말씀을 드리면, 지금 오히려 점점 더 대응할 만한 종목들이 많아지고 있으니까 그냥 이거에 대해서 대응하는 취지, 이거를 제가 숫자로 어떻게 표현할까, 이 차원에서 그냥 하단을 상향 조정하는 형태로 제가 숫자로 표현하는 거니까 그 정도 취지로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어디가 대응 포인트일까? 저번에 팔란티어도 있었고 아이비엠도 있었고 이렇게 소프트웨어에 대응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오늘 제가 또 말씀드리면서 ASIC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축소한 부분에 일정 정도는 되돌릴 만한 대응 포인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대응을 하다 보면 최소한 요 하단 정도는 상향 조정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음, 그 차원에서 이제 미국 주도주 중심의 포트폴리오는 유지하되, 어, 주식 비중의 하단이 조금 상향 조정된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 대응할 만한 종목들이 있는데 애써 가이드라인이 바뀌지 않았다고 굳이 대응 안 할 건 아니다. 일정 부분 소량씩이라도 대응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제 제가 가이드라인을 수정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잘 이해하시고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적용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오늘 시장 진짜 정리하면서 이게 정말 이제 듣고 나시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시겠지만, 손으로 쓰고 이 손으로 쓴 거를 타이핑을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하고, 이 하나씩 하나씩 정리한 거를 또 피피티로 옮기고, 그러면서 이런 몇 가지의 과정들, 늘 짧은 한 삼십 분 정도의 방송이지만 제가 그러면서 이렇게 꽤 많은 시간들을 투여해서 시장을 정리하거든요. 그런 시장을 정리하면서 느껴진 가장 큰 부분은 앞서도 말씀을 드렸던 대로 진짜 의외로 보면은 불확실성 이슈, 불확실성 이벤트가 진짜 많았는데 시장이 되게 잘 버틴다는 겁니다. 즉 시장이 못 오르는 시장이 아니라 잘 버틴다라는 판단이 들었거든요. 근데 물론 이게 굉장히 상당 부분은 느낌, 느낌적인 느낌에 의존하는 판단이긴 하지만, 아무튼 저의 생각은 지난 밤까지의 미국 시장을 보면서 생각된 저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음, 여러분들도 뭐 굳이 무조건 제 의견을 따를 건 아니지만, 아, 이렇게 지금 현재 상황을 조금씩 조금씩 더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도 있구나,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남은 시간 이제 무탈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이 자리에서 여러분의 투자를, 여러분의 하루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찐쌤 김진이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